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피드백해주는 자소서 강의 니벗TV 강의입니다. 이제 여섯 번째 시간이네요. 자, 이번 시간에는 설정된 목표를 일정 기간 동안 유지하는 방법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이거는 앞으로 1년 뒤에 일을 실제로 있다고 생각하고 생생하게 적어보는 겁니다. 이것을 미래 미리 보기라 부릅니다. 자, 어떤 건지 한번 살펴볼까요? 자, 목표를 유지하는 방법인데 아주 비비드하게 생생하게가 중요합니다. 자, 봅시다. 우리가 옛날부터 무언가를 잊지 않기 위해서 쓰는 말 중에 하나, 특히 원수를 잊지 않기 위해서 쓰는 말 중에 하나가 와신상담이라는 말이 있습니다. 이 말은 원나라 부차라고 하는 사람과 월나라 구천이라고 하는 사람이 옛날 중국의 춘추전국시대에 있었던 사람들인데 이 사람들이 서로 원수지간입니다. 그래서 원나라 부차라는 사람은 구천한테 지고 나서 승리하기 위해서 굉장히 이를 갈면서 다시 이 사람을 갖다가 패배시킬 날을 기다리면서 이렇게 섭해 눕고 이렇게 나오죠. 이거는 섭해 눕고 이런 뜻인데 이건 무슨 이야기냐면 일부러 잠자리를 편하게 자지 않고 지푸라기 위해서 잠을 들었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자기의 원수를 잊지 않으려 했다는 것이고, 그 다음에 여기 보면 월나라 구천이라는 사람은 쓸개를 씹는다. 쓸개가 엄청나게 매우 쓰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자기의 한번 먹은 마음을 잊지 않기 위해서 노력했다는 뜻입니다. 자, 미래 미리 보기도 그와 유사한 방식으로 자기 자신의 어떤 이 목표를 잊지 않기 위한 하나의 방법입니다. 자, 그래서 미래 미리 보기란 어떤 방식이냐면 자신의 목표를 정하고 미리 시뮬레이션 한 후 뒤에 1년 동안 또는 2년 동안 어떻게 지낼 것인가를 갖다가 정확하게 써보는 겁니다. 자, 실제로 목표를 글로 쓰면 목표 지속력과 달성 능력이 아주 높아진다고 합니다. 이거는 어떤 심리학자가 얘기한 이렇게 정리했습니다. Realization은 vivid. 이건 무슨 얘기냐면 vivid dream, R equal VD라고 해서 생생하게 꿈을 꾸면 실현된다라는 뜻입니다. 자, 다음에 자, 이란 하나 예로 짐 캐리라는 유명한 배우가 있죠. 이 사람은 캐나다 사람인데 아주 굉장히 밑바닥부터 출발한 사람입니다. 그래서 미국의 그 유명한 영화 도시로 가서 할리우드로 가가지고 단역을 맡고 있었을 때 저런 가짜 수표첩을 갖고 다녔다고 합니다. 그래서 미래 언젠가 1,000만 달러짜리를 자기가 결제할 수 있는 사람이 되겠다라는 뜻으로 자기가 힘들 때마다 저 가짜 수표책을 보고 계속해서 자기 목표를 잊지 않으려고 노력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나중에는 지금 아주 세계적인 배우가 되었죠. 그 다음에 카카라는 배우, 그 선수가 있는데 이 선수는 좀 한 10여 년 그 전에 브라질에서 아주 유명한 축구 선수였습니다. 이 선수가 젊었을 때 발을 다쳐서, 어렸을 때 발을 다쳐서 병원에 갔는데 그때 의사가 하는 말이 이제 너는 더 이상 축구를 할 수 없다, 그런 판정을 했다고 합니다. 그때 이 카카는 거기에 굴하지 않고 저기 지금 나온 바와 같이 10개의 목표를 세웠다고 그럽니다. 그래서 결국은 이 목표를 이루었다고 합니다. 자, 여러분들도 세운 목표를 잊지 않아야겠죠. 실제로 이렇게 글로 써서 자기 자신의 목표를 계속해서 유지하는 이런 방법, 이것이 아주 오래전부터 많이 사용됐던 방법인데, 옛날에 미국의 예일대 졸업생을 대상으로 해서 미래의 목표나 계획을 적은 종이를 가지고 있는지를 물었대요. 그랬는데 그 졸업생 중에서 3%만 그렇다라고 답했답니다. 그 뒤로 20년이 지난 다음에 그들의 연봉을 조사했답니다. 그러니까 그렇다라고 대답했던 3% 학생들의 연봉 합계가 그렇지 않다라고 대답한 97% 합계를 갖다가 넘어섰다고 합니다. 이처럼 어떤 인재들도 자기 목표를 정확하게 정하고 그 목표를 잊지 않기 위해서 꾸준히 나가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지, 그리고 이렇게 글로 쓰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보여준 사례라고 할 수 있습니다. 자, 이제 봅시다. 이런 글을 저는 수업 시간에 학생들한테 시켰습니다. 이게 그중 어떤 학생이 쓴 하나의 글인데, 여기를 보면 이 학생은 신소재공학과에 공부하고 있는 학생이었습니다. 이 학생은 국가기술자격증을 15개를 딴다고 이렇게 상세하게 써놨습니다. 그래서 자기가 이 자격증을 따기 위해서 얼마나 열심히 공부할 것인가에 대한 각오를 이 글에다가 써놓고 있습니다. 자, 그런 다음에 2년을 이렇게 보내고 자신이 몇 년 뒤에는 자기가 원하는 모든 자격증을 따겠다라고 이렇게 얘기한 것이고, 이 글은 좋은 글로 뽑혀서 학생들 앞에서 읽혔습니다. 자, 어쨌든 이 학생은 그 뒤로 어떻게 됐을까요? 자, 마지막 이 학생의 글의 맨 마무리를 보면 이렇습니다. 지금 적었던 나의 이 글들이 꼭 헛되지 않게 1년 단위로 계획한 자격증들을 모두 취득할 것이며 피나는 노력과 열정으로 꼭 나의 꿈이 실현되도록 만들겠다. 이런 각오를 다지는 글을 썼습니다. 자, 그 다음에 여기 이 학생에 대한 소개를 좀 드리겠습니다. 이 학생은 27살에 1학년에 입학한 학생이었는데 이전에 우리나라에서 최대 유통회사 중에 하나인 회사에서 알바생으로 시작해서 정직원이 된 경력도 갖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이 학생이 그 편안한 직장을 때려치고 27살에 다시 폴리텍에 입학을 했습니다. 그랬는데 한 1년 뒤에 수업을 제가 이 작문 수업을 갖다가 하다가 이 학생이 생각나서 전화를 해봤습니다. 그랬는데 이미 휴학을 했더라고요. 그래서 이미 휴학을 하고 어떤 회사에 조그마한 회사에 다니고 있었는데 이 회사에다가 제가 이 회사에 이 학생이 다니고 나서 나중에 거기서 경력을 쌓은 다음에 나중에 포스코에 입사를 했습니다. 그러니까 이 학생은 포스코에 들어가기 위해서 한 5년, 6년 정도를 갖다가 철저하게 계획을 세워서 생활을 했던 것입니다. 자, 그래서 어떠한 목표를 명확히 세우고 그리고 거기에 자신을 철저하게 최적화시키려는 노력이 얼마나 좋은 결과를 가져오는지를 이 학생은 잘 보여주고 있습니다. 제가 수업 시간마다 이 학생 이야기를 얘기합니다. 그래서 수업 중에 이 학생은 단골로 인용되는 학생이 되었습니다. 그 다음 봅시다. 예문 두 번째 미래 미리 보기 예문을 보면 이 학생의 경우는 이렇게 일정별로 자기의 목표를 정했습니다. 학점 4.0점 이상 맞아서 학과에서 3등 안에 들기. 자, 그렇게 하기 위해서 이렇게 하겠다라는 거고, 그 다음 보면은 자격증을 5개 이상 취득하기, 토익 700점 만들기, 사회봉사활동 200시간 채우기, 자, 이런 식의 세웠습니다.
그래서 이 학생은 그 뒤로는 제가 이 학생을 추적을 해보지는 않았지만 이 학생이 쓴 이 미래 보기를 쓴 다음에 쓴 글입니다. 이런 걸 후기라고 그러죠. 그래서 이 학생이 이렇게 자기 느낀 점을 썼습니다. 이 글을 쓰기 전 준비 작업이 정말 오래 걸렸다. 정말 그만큼 나의 미래에 대한 아무런 준비성이나 목표, 계획이 없었다는 것을 느꼈다. 지금 이 글은 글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지금의 나에겐 정말 계획이 되었고 무엇을 준비하고 해야 할 것들이 얼마나 많은지 머릿속에서 정리가 되고 다짐도 되었다. 이 회사가 뭘 하는지, 어떤 사람을 어떻게 뽑는지, 자격요건은 무엇인지 제대로 파악해 본 것이 오늘이 처음이다. 대기업인지 중소기업인지 이제 하나씩 둘러보고 찾아보고 자격증은 언제 보고 무엇이 필요할지에 대해서 알게 되었다. 취업이 이만큼 만만치 않다는 것을 느꼈다. 개인적으로 이번 리포트는 나에게 정말 도움이 된 듯 싶다. 자, 이 학생은 하나 실예입니다. 어떤 것을 실례냐? 취업을 하는 학생들이 실제로 자기 자신이 취업일까지 어떻게 세밀히 공부 계획을 갖다가 세우는가 실제로 따져보면은 그렇게 상세하게 공부 계획을 세우는 학생들이 사실 거의 없었습니다. 그래서 이 미래보기는 아주 구체적으로 취업에 대한 타임 플랜을 갖다가 만들어서 결국 내가 무엇을 해야 할 것인가를 명확히 알게 되고 그래서 그것만 하면 될 수 있다는 자신감을 갖게 되는 굉장히 중요한 계기를 줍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도 취업하기 전에 이렇게 목표를 세우고 목표를 유지하는 방법으로서 이런 미래 미리 보기를 해본다면은 여러분들이 먹었던 처음의 마음을 상당히 오랫동안까지 유지할 수 있으리라 확신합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피드백해주는 자소서 강의 언제나 당신의 친구 니벗TV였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자소서 미리 쓰기 시즌2가 시작됩니다. 자, 지금까지는 정말로 서론 중에 서론이었습니다. 자, 이제는 자소서가 요구하는 인간형들 아주 구체적으로 다루고 있죠. 그 다음에 세 번째는 실제 자소서 쓰기입니다. 그래서 다음 시간부터는 어떤 회사든 자기 회사가 원하는 인간형들이 있습니다. 그럴 때 어떻게 해야 하는지에 대해서 설명하겠습니다. 자, 구독 버튼을 누르시면 제가 다음 동영상을 올릴 때 바로 보실 수 있습니다. 자, 오늘 강의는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